말 한마디가 때로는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낳습니다. 혀끝에서 나오는 경솔한 말들은 순간의 감정을 담고 있어 깊이 생각하지 않은 채 던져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 말이 누군가의 마음에 상처를 주거나 신뢰를 깨뜨리거나 심지어 인생을 송두리째 흔드는 재앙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는 종종 말이 가진 힘을 과소평가하지만 말은 사람 사이의 관계를 만들고 깨뜨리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경솔한 말은 불필요한 오해와 갈등을 불러일으킵니다. 그 말 한마디 때문에 평생 쌓아온 신뢰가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명예와 인격도 손상될 위험이 크죠. 말은 화살처럼 빠르게 퍼지고 회복하기 어렵기 때문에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따라서 말을 하기 전에는 반드시 이 말이 과연 필요한가? 내 말이 누군가에게 해가 되진 않을까를 깊이 생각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반면 신중하고 진심 어린 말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관계를 더욱 견고하게 만듭니다. 혀끝에서 나오는 말 한마디가 때로는 누군가의 삶을 살릴 수도 희망을 줄 수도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